코, V, 코, V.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요즘 대세인 개인기가 하나 있죠? 코 하면 강아지가 코를 넣고 V 하면 턱을 이렇게 대는 그 개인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 사실 이 개인기는 귀여운 개인기이면서 강아지가 스킨십을 좋아하게 하는 유용한 개인기이기도 하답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쉽게 가르칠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정확하고 확실하게 가르칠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코, 옳지. 이리와, V, 옳지. 시작해볼게요. 자, 1단계는 손바닥에 간식을 여러 번 올려놓으셔서 손바닥에서 간식을 먹을 수 있고 손바닥에서는 좋은 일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강아지가 손바닥에서 좋은 일이 있는지 확인하게끔 하기 위해서 간식을 이 바깥으로 던지셔서 다시 간식을 놓거나 아니면은 바깥에 놓고 손바닥으로 오는지 확인하신 다음 손바닥에 오면 간식을 주는 식으로 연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된답니다. 바깥에서 한번 주고 손바닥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주셔도 되고, 아니면 바깥에서 한번 주고 손바닥에 관심을 가지면 온 다음에 주셔도 되니까 충분히 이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로는 강아지가 이 사람의 손바닥과 자기의 얼굴하고 이 접촉하는 것에 대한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단계인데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간식을 이렇게 주고 위로 이렇게 손을 올린 다음 간식을 내리면 턱에 관심을 갖겠죠. 그럼 그때 간식을 주시는 거예요. 다시 손을 위로 올렸다가 고개가 내려오면서 턱에 관심을 가지면, 손바닥에 관심을 가지면 올랐다가 내려왔을 때, 딱 됐을 때 손바닥에서 간식을 주는 거예요.
와우.
위로 올리고 내렸을 때 손바닥에 관심을 가지면 주는 거죠. 그럼 강아지가 자기 턱과 손바닥이 딱 이렇게 닿았을 때 좋은 일이 있구나, 닿았을 때, 이렇게 닿았을 때 간식을 먹을 수 있구나 라는 기억이 생기면 나중에 간식이 이렇게 위에 있어도 이렇게 됐을 때 딱 되는, 그죠? 되죠? 되죠? <laughs> 다시 딱 이렇게 되죠? <laughs> 이런 식으로 손바닥과 자기 얼굴이 닿여야지만, 부딪혀야지만 좋은 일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내가 대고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유혹을 한 다음 무게중심에 의해서, 시선에 의해서 내려왔을 때 손바닥에서 주셔도 됩니다. 그럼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갈게요. 자, 1단계와 2단계를 연습 잘 했다면 이렇게 손바닥에서 간식을 주어도 잘 받아 먹겠죠. 그런 다음에는 어떻게 테스트를 해야 되냐면 간식을 이렇게 뒤로 던질 거예요. 그런 다음 손바닥에 올려놓고 또 기다려 볼게요. 오는지. 오죠? 다시 또 뒤로 던지고 간식 또 놓고 이렇게. 그쵸? 그리고 또 여기서 주는 척 하면서 손바닥에서 좀 오래 머물게 한 다음 줘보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강아지가 손바닥에 잘 오면 이제 살짝 원으로 바꿔볼게요. 원으로, 그쵸? 이렇게 손바닥에 또 주고 뒤로 던지고 조금 더 원으로 여기 오면은 여기서 주고 다시 또 뒤로 던질게요. 또 뒤에, 저기 뒤에 있네. 여기 슉, 슉. 자, 이번엔 코로 한번 해볼게요. 코. 간식 놓고 코 이렇게, 이렇게 코 왔다 왔죠? 이렇게 또 주시는 거예요. 다시 또 뒤로 던질게요. 간식을 뒤로. 다시 또 코 앞에서 놓고 이렇게 슉. 일단은 손바닥에 오는 것만 잘 되면 코로 오게 하는 거, V로 오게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손바닥을 넓게 해놓고도 주시고 다시 또 간식을 또 뒤로도 줘봤다가 동그랗게 만들고도 줘보고, 그렇죠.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어이, 코가 왔죠? 코가 이렇게 코. 그럼 이때 이렇게 주는 거예요. 쉽죠? 다시 이렇게 해볼까? 코. 아니면 이렇게 기다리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미리 원 안에서 이렇게 기다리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슉, 이렇게 슉. 코가 왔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V 하는 연습도 한번 해볼게요. V. V는 뭐 더 간단하겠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살짝 손바닥을 이렇게 각도만 틀어주시면 V 훈련도 어렵지 않을 거예요. 손바닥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오면 또 주고 다시 또 뒤로 던지고 다시 V.
V, 옳지. 자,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연습을 세 가지로 하셔야 돼요. 첫 번째로는 손바닥에 오는 거. 그렇죠? 다시 뒤에 간식 주고, 그 다음에는 V로 하는 거. 오면 또 주고, 세 번째로는 코 이렇게도 해보고. 이 과정을 하면은 강아지가 일단 스킨십 이렇게 만져도 가만히 있고 좋아하기도 하고 하니까 이 연습을 개인기로 생각하지 말고 스킨십 훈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코. 코 어디 갔지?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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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옳지. 오케이. 자, 다음은 한 가지 더 팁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강아지가 코를 대지만 쏙 하고 도망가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오래 머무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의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코를 하고 간식을 한 번, 두 번, 세 번 연속적으로 주면 강아지가 계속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생각에 도망가지 않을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코를 만들고 여기서 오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주면 계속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주려고 하지 않아도 이렇게 기다리는 효과가 있으니까 연습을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코, V 훈련 한번 배워봤습니다. 오늘 교육의 핵심 포인트는 이 강아지가 사람의 손바닥을 딱 댔을 때 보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손바닥과 턱이 닿았을 때 좋은 기억이 많이 떠올라야 강아지가 스킨십, 이 코, V, 턱 이 훈련을 잘할 수 있다는 것이니까 꼭 명심하셔서 교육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나중에 강아지랑 사진 찍을 때 이렇게 V! 찰칵! 이런 식으로 찍어보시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복덩이들 인사, 애교! 오이 오이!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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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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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안녕.